이익과 손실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주식은 다른 투자와 달리 바로 사고 팔 수 있는 투자입니다. 현금화 전환이 정말 쉽다는 것이 주식 투자의 특징인데요. 주식 투자 종목을 잘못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판단만 바로 서면 투자금을 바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식 투자는 손실의 위험성이 언제나 존재하는 투자입니다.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투자에서 이익을 관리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손실을 확대시키지 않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. 이익이나 손해가 났을 때 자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대부분 투자자들은 이익이 났을 때 그 이익을 가지고 재투자를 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이익과 원금을 합해 재투자를 하게 된다면 언젠가는 치명적인 손실을 키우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익이 났을 경우에는 수익금을 따로 모아두는 것이 좋습니다.